과감한 도전 정신과 창의력으로 대한민국 과학문화를 선도해온 유성의 이야기는 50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국가 과학기술 발전의 중심지이자 과학기술을 문화도시로 발전시켜 나가게 될 대덕연구단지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41년 전 1979년에 정부의 부름을 받고 대덕연구단지에 가장 먼저 온 사람 중 한 사람입니다. 연구 환경 입장에서 보면 황무지였다. 다 건물만 우뚝 서 있고 거기 가면 정전이 됐어요. 그래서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조건 전혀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과학에 관한 아무것도 없었어요. 과학의 후진국의 후진국이었어요. 그것을 달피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대덕연구단지였어요.
유성의 과학기술은 세계를 놀라게 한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을 이끌었고요.
93회 개막을 선포합니다.
제1세대 과학자들과 국민 모두의 꿈은 현실이 돼서 우리나라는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었습니다.
대덕 연구개발특구에 위치한 신동 둔곡지구로 확정하고.
수십 년의 시간을 거쳐 유성은 어느덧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과학기술도시 유성이라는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하지만 유성의 과학은 주민들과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과학은 어떻게 주민들과 함께 할 수 있을까요?
2011년도에는 한 18개 정부 출연연과 30개 정도 되는 민간 기업 부설 연구소가 있었어요. 청장님께서 공약 사업으로 연구단지와 교류 협력에 대한 공약 사업을 갖고 계셨기 때문에 전담 조직을 처음으로 만들고 이렇게 해서 그 협력 업무를 처음으로 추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유성은 과학 문화에서 방법을 찾았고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지자체 최초로 과학문화 전담부서 신설, 기존의 고정관념을 깨는 새로운 사고는 누구도 해내지 못한 다양한 시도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여기서 자라고 있는 아이들도 어른들이 좀 잘 이렇게 지원을 해주면 그 과학기술 분야의 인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과학기술자들이 좀 시간을 내서 해야 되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도 열심히 그런 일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유성구청에서 이러한 꿈나무 과학 멘토라는 사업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했을 때 어떻게 지자체가 이렇게 놀라운 아이디어를 제안을 할 수 있을까? 아, 같이 하면 훨씬 더 시너지가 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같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문화 사업은 과학기술 연구도시에서 더 나아가 문화를 창출하는 융합적 도시로의 전환이 담겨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연구자와 시민들의 자발적 참여로 만들어지는 과학 문화가 있습니다.
연구자들 중에서 시민들한테 우리 분야를 조금 더 알리고 시민들이 원하는 또 과학기술 분야가 뭔지에 대한 거를 알고 싶어가지고 자발적으로 모인 과학자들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과학을 하는 사람들을 만나고 또 과학하는 현장을 가봤더니 재미가 있더라. 일종의 fun science, 재밌는 과학이 되겠다.
그 사람들이 하는 활동 이런 것들이 그 지역 문화 사회에 큰 자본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런 활동들이 점점 퍼져나가고 심지어는 대전을 벗어나서 서울이나 경기도, 다른 부산, 대구 등 다른 지역으로도 그런 문화운동이 퍼져나가기 때문에 충분히 큰 파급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은 갈수록 더 나은 삶의 질을 원하며 새로운 경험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과학 문화를 요구하는 주민들에게 유성은 과학정책 브랜드 유성 다과상으로 응답했습니다.
유성 다과상은 유아에서 어르신까지 주민 모두가 과학을 즐기며 사람과 과학이 함께하는 공동체를 향한 실천이자 더 나은 삶을 위한 약속입니다. 유성구는 과학과 사람을 연결하고 과학과 도시를 연결하며 과학과 문화를 연결해서 도시의 가치와 품격을 더욱 높이겠습니다.
우리는 왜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해야 합니다. 인류 역사는 왜라는 질문으로 시작됐고 왜라는 질문이 인류 역사를 여기까지 끌고 왔습니다.
유성의 과학문화는 우리나라의 미래다.
아이에서 어른까지 과학을 즐기는 곳.
과학을 즐기다! 꿈꾸다! 즐겨! 과학이다! 다 함께 더 좋은 유성 과학을 상상하자.
과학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곳.
과학 문화가 바로
살아 숨쉬는 곳
유성.
유성.
유성입니다.
사람과 과학으로 성장하며 내일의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도시. 유성이 상상한 과학의 꿈은 현실을 넘어 미래로 향합니다. 과학문화도시 유성.